아, 네네.
고객님, 거래 실적을 위해 저희 은행 직원 계좌로 대출받은 돈을 보내주시면 정부 지원 대출이 가능합니다.
거래 실적이요?
대출 전 어떠한 명목으로든 먼저 입금을 요구하면 100% 사기. 문자로 보내드린 대출 전용 어플 설치하시면 은행 방문 없이 비대면 대출이 가능합니다. 대출을 위한 어플 설치 요구는 반드시 사기 의심.
여보세요?
기존 대출금 상환하시면 더 낮은 이자로 바로 대출되세요.
네? 대출 이자를 낮춰주신다고요?
상환하실 대출금은 지하철역 앞에서 저희 직원에게 주시면 돼요.
네, 네. 네, 제가 바로 돈 찾아가지고 갈게요.
거리에서 만나 현금 전달을 요구하는 경우 100% 사기. 보이스피싱, 의심, 확인만이 정답입니다.